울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50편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편 22편 50편 22절 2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22절 23절 시작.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어느 마을 착한 농부가 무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무를 추수하는 날 쑥 뽑아보니까 특출나게 이전에 보지 못했던 큰 무 하나를 수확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그 무를 그 고을 원님에게 바칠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는 그것을 들고 원님에게로 가져갑니다. 원님, 저는 수십 년 동안 무농사를 지어왔는데 보세요. 이렇게 크고 좋은 무는 처음 보았습니다. 이는 필경 원님이 선정을 베푸셔서 하늘이 준 은혜로 생각하고 비록 적은 것이오나 원님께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하며 큰 무를 고을 원님에게 바쳤습니다. 원님은 그 농부를 보고 매우 기특하게 생각하여 그의 하속들에게 물었습니다. 얘들아, 요즘에 고을에 들어온 것 중에 뭐 좋은 것 없느냐? 물으니 그 하속이 예, 큰 황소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 그럼 그것을 끌어다가 저 농부에게 주어라. 무 하나로 큰 황소 한 마리 횡재를 한 농부의 소식을 들은 그 마을의 저 심술궂은 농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황소 한 마리를 바치면, 야, 그 원님은 땅이라도 몇 마지기 주겠다. 그래 생각을 하고는 자기 집에 키우던 황소 한 마리를 끌고 원님에게로 갔습니다.
원님, 저는 수십 년간 황소를 길러왔습니다만 이렇게 크고 좋은 황소는 처음입니다. 필경 이것은 원님이 선정을 베푸신 덕분이라 생각하고 원님께 바치려고 가져왔습니다. 원님은 또 생각했습니다. 야, 참 고맙구나. 고마운 마음에 하속들에게 묻습니다. 얘들아, 요즘 관가에 들어온 것 중에 훌륭한 것이 무엇 있느냐? 하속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원님, 얼마 전에 들어온 큰 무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 그럼 그 무를 저 농부에게 주어라. 그래서 저 농부는 황소 한 마리를 갖다 바치고 큰 대가를 바랬는데 큰 무 하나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보는 순간 이제 우리가 다음 주이면 감사주일인데 이 감사에 관한 생각들과 이 구절의 말씀이 연결이 되어졌습니다. 감사가 뭘까? 저는 이 감사를 읽어봅시다. 시작. 감사는 생각하는 것이다. 감사. 감사는 생각하는 것이다. 오늘 성경 구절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뭐하라? 생각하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라. 추수감사주일날 1년에 한 번씩 우리가 절기 감사를 드리는 것은 이제 잊어버린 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 나의 상황에 베푸신 하나님의 손길들 당연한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돌아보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농부가 큰 무를 뽑고 나서는 그는 마음에 생각을 했죠. 아, 이것이 이 원님이 잘 다스려서 하늘의 은혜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원님에게 그 큰 무를 가져온 것처럼 왜 감사절이 한 번씩 이렇게 있느냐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잘 돌아오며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져간 감사카드 하나로 모자라면 두 장, 세 장 들고 가셔서 가정별로, 가족별로 하나씩 기도의 감사 제목을 생각하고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감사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않는 곳에 감사가 없습니다. 생각하면 이 모든 것이 은혜이고 진짜 감사하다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듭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이런 감사 카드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가족별로 하나씩 감사의 제목을 나누고 생각해서 다 기록해서 다음 주일날 진짜 감사 예배를 드릴 때에 생각한 그 감사의 제목과 감사의 증거물을 교회로 가지고 와서 테이블에 올려놓고 예배 드립시다. 그 예배를 다 드리고 나면 그 감사 카드를 우리가 한쪽에 딱 모아서 전시를 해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 속에 어떤 감사가 있었냐 한번 보기도 하고, 이런 생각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주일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감사는 시작. 감사는 생각하는 것이다. 이 한 주간 여러분 모두가 돌아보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감사의 제목들이 그 카드에 하나씩 하나씩 적히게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생각을 했습니다. 시작. 감사는 드리는 것이다. 이 농부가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이 큰 무를 보고는, 아, 이건 원님이 잘 다스려서 하늘이 은혜를 베푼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이 생각한 결과를 원님에게 바쳐야 되겠다. 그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이 무에 담아서 고백을 원님에게 바치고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도 우리의 감사는 똑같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감사는 드림으로 제사로 표현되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과 감사는 표현되기 전까지는 사랑도 아니고 감사도 아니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감사는 드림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께 나올 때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감사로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감사엔 드림이 꼭 포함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모든 제사에는 제사 제물과 드림이 동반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드림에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드림에 우리 자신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사에는 희생제물이 반드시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는 우리의 감사가 드려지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생각해서 감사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드리십시오. 감사의 증거물과 함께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감사는 뭐 하는 것이다? 드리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시작. 감사는 일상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착한 농부는 말 그대로 그의 일상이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착한 마음으로 원님의 다스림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마음, 이것이 은혜인 줄 알고 착한 삶의 일상이 이 감사의 드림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 심술궂은 농부는 이때만 심술궂은 게 아니라 평상이 일상이 심술궂었습니다. 그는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자기 잘난 맛에 자기 힘으로 살아왔던 자, 그것이 대가를 계산하고 뭔가 더 큰 걸 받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그는 원님에게 소 한 마리를 드린 겁니다. 사실은 소 한 마리를 드린 게 아니고 그 마음속에는 이것을 가지고 더 큰 것을 받으려는 그것이 그의 감사의 모습이었는데 그건 진정한 감사가 되질 못했죠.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절기가 되어지면 우리가 절기감사함을 준비하고 감사의 제목들을 돌아보고 생각하고 기록하고 정말 하나님께 진짜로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삶의 일상이 하나님께 받음직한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 일상의 결과, 감사의 일상의 결과가 하나님께 감사로 드림으로 우리 가운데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삶의 일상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감사의 일상, 그 감사의 일상이 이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착한 농부에게 감사의 드림과 은혜의 생각이 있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일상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손길이 내 가운데 있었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결론적으로 이걸 나누고 싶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 더 있었는데 마지막 하나 더 없나요? 없나요? 왜 없지? 이제 올려놨는데 따라합시다. 우리가 감사하면 하나님은 더 크게 우리에게 감사해 하신다. 어디가 많이 들어본 이야기 아닙니까? 다니엘 기도에 스티브 모린슨 그분이 <laughs> 했던 고백 중에 하나입니다. 그의 아버지에게 감사했더니 그의 아버지가 더 크게 자신에게 감사해 하더라. 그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말씀도 똑같습니다. 이 착한 농부에게 이 무 하나로 감사를 했더니 그 마음의 감동을 받은 감사함을 가진 원님이 그에게 황소 한 마리로 더 크게 감사해하고 기뻐한 것입니다. 하나님도 똑 마찬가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무엇을 보이리라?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훨씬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서 그런 구원을 보이시기에 능하신 분입니다.
한갓 원님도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로 그에게 답했듯이 우리가 이런 대가를 계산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신뢰이고 감사입니다. 이번 감사주일이 정말 하나님께 내 감사를 마음 다하여 생각하며 드릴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 마음 받으시고 우리에게 더 크게 감사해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더 놀라운 구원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에 베푸시는 구원의 그 큰 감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